안녕하세요. 남달라 최소장입니다. 울주군 두서면 전원주택 소개해 드립니다. 해당 매물까지 차량 진입 가능하고요. 공유도로 지분 있습니다. 앞쪽으로 이렇게 주차장 한 대 정도 되어 있고요. 주택은 남향을 보고 있습니다. 딱 보시면 다들 아시겠지만 경량 철골로 되어 있는데 반전이 있습니다. 일단 외관을 볼까요? 조경은 굉장히 노멀하게 일반적으로 깔끔하게 되어 있죠. 앞으로 잔디마당 있고요. 대문에서부터 조경이 쭉 꾸며져 있습니다. 이렇게 꾸미는 것도 정말 많은 노력과 애정이 필요하다는 생각이 드네요. 정자입니다. 아미정이라 되어 있네. 네, 정자가 딱 자리를 잡고 있네요. 이게 이렇게 그 짜투리 공간을 이렇게 정자로 활용하면 정말 좋습니다. 여름에 최고죠. 주택은 2층 단층이고요. 주택 둘레로도 조경들이 쭉 이어져 있습니다. 조경 감상을 해볼까요? 우리가 전원주택을 찾을 때 제일 많이 보시는 게 텃밭, 그리고 조경, 잔디마당, 조망 이런 것들이죠. 여기 보시면 여기 텃밭까지 모두 해당 매물입니다. 그리고 앞쪽으로는 막힘없는 mountain view가 나오고 있습니다. 텃밭 정말 너무 넓죠. 네, 엄청 넓게 텃밭 조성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앞쪽으로는 사과나무가 많이 보이네요. 과수원이 보이네요. 네, 이렇게 주변으로 전원주택 많이 있습니다. 실거주든 세컨으로든 이용하기 좋은데요. 텃밭을 가꾸려면 세컨으로 하기에는 텃밭 하기 힘들지 않을까요? 뒤로도 산이 쭉 둘러 있습니다. 넓은 텃밭 원하시는 분들 강추합니다. 네, 그리고 3억대. 울산 두서의 3억대 나쁘지 않습니다. 네, 가격적인 메리트도 있고요. 텃밭, 정자, 황토방 갖출 건 다 갖췄습니다. 다시 조경을 감상해 볼까요? 주택 둘레로 조경 예쁘게 꾸며져 있고요.
대봉이네. 네, 대봉이 보이고 있습니다. 네, 이렇게 군더더기 없습니다. 그냥 깔끔합니다. 어떻게 외관으로 봐서는 산속의 산장 같은 느낌? 이런 느낌이 많이 드네요. 내부로 들어가 볼까요? 어떤 반전이 있는지. 주택 앞쪽으로 나무 데크 설치되어 있습니다. 다육이도 많이 보이네요. 네, 앞쪽으로 데크 넓게 되어 있고요. 사실 이 데크 크게 의미 없지 싶어요. 정자가 있어가지고, 그죠? 네, 안쪽으로 들어가 볼게요. 현관입니다. 4칸 신발장에 중문 설치되어 있습니다. 반전이 보이시나요? 외관은 전형적인 전원주택 모습이고 내부는 한옥의 느낌이 많이 납니다. 네, 이렇게 보시면은 첫 번째 침실인데요. 지금 벽면이 전부 황토가 발라져 있어서 황토에 한지 마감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황토 물이 배어 나오는 거고요. 그래서 굉장히 친환경적으로 지어진 내부입니다. 첫 번째 침실 사이즈도 널찍하게 되어 있고요. 그리고 안쪽으로 여기 수납할 수 있는 공간에 안쪽으로 욕실이 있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욕실에 조용히 있는 걸 좋아해서 이렇게 사람들하고 떨어져 있는 욕실 개인적으로 좋은 것 같습니다. 안쪽으로 수납할 수 있는 공간이 있고요. 보시면 위쪽에 다 우드로 마감되어 있습니다. 그 한옥에 많이 보이는 이거 대나무 옷걸이, 이거 되게 센스 있게 해놓으셨죠? 네, 통나무가 되어 있는 반전이 있는 황토 전원주택입니다. 보이시죠? 와, 나무로 굉장히 친환경적으로 지어진, 내부는 한옥의 느낌이 많이 나는, 그리고 여기는 거실 공간이고요. 거실 넓게 되어 있습니다. 앞으로 통창이 있다 보니 막힘이 없는 조망. 우리가 전원에 들어와서는 조망 중요하죠. 그리고 안쪽으로 부부 침실이라 할 수 있는 두 번째 침실입니다. 침실 안쪽에 전용 욕실 있고요. 사이즈도 많이 널찍합니다. 붙박이장 들어와도 충분하겠네요. 안쪽으로 파우더 공간에 욕실 공간까지 되어 있고요. 실거주도 충분히 가능하겠고 세컨으로도 나쁘지 않습니다. 한옥의 느낌이 난다는 게 이제 이런 창호들이 좀 이렇게 한옥의 느낌이 물씬 나죠. 네. 그리고 주방입니다. 주방은 상하부장이 싱크대가 꽉 차게 들어가 있어서 수납 공간 넉넉합니다. 바깥쪽으로 세탁실 겸 되어 있고 뒤뜰로 연결되는 문 되어 있습니다. 동선은 아주 좋습니다.
되게 이 통나무 이런 거를 이제 다 해서 보호하고 대들보해서 쭉 다 아주 한옥 느낌이 많이 나는 전원주택이네요. 세 번째 침실입니다. 네, 여기도 박공천장으로 되어 있고 여기 또 창호가 한옥의 느낌이 나게 붙박이장 되어 있죠. 네, 여기가 이제 아궁이 난방을 하는 황토방입니다. 한옥은 아니지만 한옥의 느낌이 물씬 나는 전원주택입니다. 울주군 두서면 넓은 텃밭 가지고 있는 3억대 전원주택 매매합니다. 자세한 사항은 전화 주시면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